안녕하세요. 자스민과의 티타임 자스민입니다. 여러분 또 꿋꿋이 하나님 말씀 리딩 같이 하시려고 들어오셨죠? 여러분 참 의지가 대단하시네요. 저희가 이게 사람의 힘으로는 되지 않는 것 같아요. 매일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거. 사람의 의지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를 항상 도와주셔야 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기를 우리가 간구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또 여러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제가 여러분 왜 굳이 개역개정판을 리딩하지 않고 어, 히브리어 헬라어 직역 성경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어, 보시는 분도 별로 많이 없으실 텐데 굳이 이 성경을 선택을 했냐면요. 여러분도 어, 신앙생활 하시면서 성경을 많이 보시면서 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 어, 어르신들은 뭐 이렇게 한자에 대한 이해도나 그런 해석도 많이 어, 좋겠지만 이제 젊은 세대일수록 한자에 대해서 좀 어려움을 갖고 있고 그 같은 말을 하더라도 어, meaning을 다르게 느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지금 제가 이 히브리어 헬라어 직역 성경과 개역개정판 어, 지금 동시에 어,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그거대로 통독을 하고 이건 이거대로 통독하는데 여, 여러분 좀 시간이 되신다면 그 책을 같이 펼쳐놓고 어, 비교해가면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묵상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렇게 음, 중국어나 영어 버전으로 트랜스 됐다가 한국어로 버전된 그 개역, 일반 개역 개정이나 엔아이브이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이 책은 그냥 바로 이렇게 직역으로 어, 되어 있어서 저희가 이 성경을 버전을 볼 수 있도록 애써주신 음, 허성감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요. 자, 오늘 우리가 읽어야 되는 챕터는요. 지금 저희가 신명기 읽고 있고요. 말씀들 이십 장부터 읽을 겁니다. 음. 네, 여러분 어, 이제 준비되셨나요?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이십 장 말씀들. 네가 네 원수들에게 대적하여 전쟁하러 나가서 너보다 많은 말과 전차와 백성을 볼 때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미츠라임 땅에서 너를 올라오게 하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너희가 전쟁터에 나아갈 때 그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이스라엘아 들어라. 너희는 오늘 너희 원수들에게 대항하여 그 전쟁터에 가까이 가고 있다. 너희 마음이 약해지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성급하지 말며 그들 앞에서 무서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너희와 함께 가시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구원하시려고 너희 원수들과 싸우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사무관들은 그 백성에게 말해야 한다. 새 집을 짓고 입주식을 못한 사람이 있느냐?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여라. 그가 전쟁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입주식을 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가지를 따먹지 못한 사람이 있느냐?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여라. 그가 전쟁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그 가지를 따먹지 못하도록 하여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녀를 취하지 못한 사람이 있느냐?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여라. 그가 전쟁에서 죽어 다른 사람이 그녀를 취하지 못하도록 하여라. 그 사무관들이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일러라. 두려워서 마음이 약해진 사람이 있느냐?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하여라. 그가 그의 동료들의 마음을 그의 마음처럼 녹이지 못하도록 하여라. 그 사무관들이 그 백성에게 말하기를 마칠 때 군사령관들은 그 백성의 머리를 세어야 한다. 그리고 네가 그 성에 대항하여 전쟁하러 가까이 갈 때 너는 그곳에 평화를 선포해야 한다. 만일 그 성이 평화로 네게 답하고 네게 문을 열면 그곳에 있는 모든 백성은 네게 강제 노역자가 되어 너를 섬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성이 너와 평화 조약을 맺지 않고 전쟁하려 하면 너는 그곳을 포위해야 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에 그것을 주셨으니 너는 그곳의 모든 남자를 칼로 쳐 죽여야 한다. 단지 여자들과 어린아이들과 가축, 떼와 그 성의 안에 있는 모든 것은 그 성의 모든 전리품으로 네가 취할 수 있다. 탈취할 수 있다. 그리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네 원수들의 전리품을 먹어도 된다. 너는 이 민족들의 성들이 아닌 네게서 매우 먼 모든 성에 그렇게 해야 한다. 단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신 이 민족의 성들에게서는 어떤 숨쉬는 것도 살려두지 말아야 한다. 너는 그들을 정녕 전멸시켜야 하니 헷인과 에모리인과 크나인과 프리인과 히비인과 예부스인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전멸시켜야 한다. 이는 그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행한 그들의 모든 가증한 일처럼 너희가 따라 행하도록 그들이 가르치지 못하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죄짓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네가 그 성을 점령하려고 오랫동안 성을 포위하여 전쟁할 때 너는 도끼를 휘둘러 그곳의 만물을 파멸시키지 말아야 한다. 그곳으로부터 나는 열매를 네가 먹되 잘라내지는 말아야 한다. 그 밭의 나무가 그 포위망 속으로 네 앞에 쳐들어오는 사람이냐? 다만 그것이 먹을 것을 위한 나무가 아니라는 것을 알면 그 나무를 네가 찍어서 자를 수 있다. 그래서 너는 너와 함께 전쟁을 하는 그 성이 내려앉을 때까지 그 성에 대한 포위망을 지을 것이다. 이십일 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차지하라고 네게 주신 그 땅에서 누가 쳐 죽였는지 알려지지 않는 어떤 살해된 자가 들에 쓰러져 있는 것이 발견되면 네 장로들과 재판관들이 나가서 그 살해된 자로부터 주위에 있는 그 성들까지 재어야 한다. 그래서 그 살해된 자에게 가장 가까운 성을 찾으면 그 성의 장로들은 아직 일한 적도 없고 멍에를 메고 끈 적도 없는 암송아지를 취하여 물이 항상 흘러 일구어지지도 않고 씨 뿌려지지도 않는 와디로 그 암송아지를 내려가게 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은 그 와디에서 그 암송아지의 목을 꺾어야 한다. 그리고 그 레위 자손 제사장들이 나아가야 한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섬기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도록 그들을 택하셨기 때문이다. 그들의 입에 따라 모든 송사와 폭행 사건이 판결된다. 그 살해된 자 가까이 있는 그 성의 모든 장로가 그 와디에서 목이 꺾인 암송아지 위에서 그들의 손을 씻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은 증언하여 말해야 한다. 우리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않았고 우리 눈이 보지 못했습니다. 당신께서 구속하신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을 위한 속죄를 받아주십시오. 여호와시여, 이스라엘 당신의 백성 가운데서 죄 없는 피를 흘리는 것을 허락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 피 흘린 죄가 그들에게서 속죄될 것이다. 그리하여 너는 네 각 가운데서 그 죄 없는 그 피 흘린 죄를 제거해야 한다. 왜냐하면 너는 여호와의 눈에 바르게 행해야 하기 때문이다. 네가 네 원수들에게 대항하여 전쟁터에 나갈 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에 그 원수들을 주셔서 네가 그를 정령 포로로 잡을 것이다. 그때 네가 그 포로 중에서 용모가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반하여 그녀를 네 아내로 취하고자 하면 네 집 가운데로 그녀를 들어오게 할 때 그녀는 자기 머리를 밀어야 하고 자기 손톱을 깎아야 한다. 그리고 그녀는 포로의 옷을 벗고 네 집에 살면서 한 달 동안 자기 부모를 위하여 울어야 한다. 그리고 나서 내가 그녀에게 들어가서 그녀의 남편이 되고 그녀는 내 아내가 될 것이다. 만일 네가 그녀를 기뻐하지 않으면 너는 그녀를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를 보내야 한다. 너는 돈을 받고 그녀를 정령 팔지 말아야 한다. 너는 그녀를 욕보기, 욕보였기 때문에 종으로 다루지 말아야 한다. 어떤 사람에게 두 여자가 있는데 하나는 사랑받고 하나는 미움받았다. 사랑받는 여자와 미움받는 여자가 그에게 아들을 낳았는데 미움받는 여자의 아들이 맏아들일 때 그가 자기 것을 자기 아들들에게 유업으로 주는 날에 미움받는 맏아들 대신에 사랑하는 사랑받는 여자의 아들을 맏아들로 어길 수 없다. 여길 수 없다.
미움받는 자의 아들의 장자권을 그는 인정하여 자기에게 있는 모든 것 중에서 두 배를 그에게 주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가 그의 기력의 시작이고 맏아들의 권리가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에게 고집세고 거역하는 아들이 있어 자기 아버지의 소리나 자기 어머니의 소리를 듣지 않을 때, 그리고 그들이 그를 벌하여도 그가 그들을 듣지 않을 때 그의 부모는 그를 붙잡아 그 성의 장로들 곧 그 성문의 장소로 그를 나가게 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은 그 성의 장로들에게 말해야 한다. 우리 이 아들은 고집세고 거역하며 우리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그는 대식가고 술꾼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모든 사람이 그에게 돌을, 돌들을 던져 죽여야 한다. 그래서 너는 네 가운데서 그 악을 제거해야 한다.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어떤 사람에게 죄가 있어 사형 선고를 받고 죽임을 당해서 네가 그를 나무 위에 다, 매달았을 때 너는 나무 위에 매달린 그 시체를 밤새도록 두지 말아야 하고 그날에 꼭 묶어야 한다. 묻어야 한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가 나무 위에 매달리기 때문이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네 땅을 부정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네, 이십이 장. 너는 길 잃은 네 형제의 소나 양을 보고 그것들을 못 본 채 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형제에게 그것들이 정녕 돌아가게 해야 한다. 만일 네 형제가 네게 가깝지 않거나 또는 그것이 누구의 것인지 네가 알지 못하면 너는 그것을 네 집에 데려와서 네 형제가 찾을 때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너는 그의 나귀도 그렇게 하고 그의 옷도 그렇게 하고 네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도 네가 발견했을 때 그렇게 해야 한다. 너는 못 본 채 할 수 없다. 너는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볼 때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것을 정녕 일으켜야 한다. 남자의 장식품이 여자에게 있지 말아야 하고 남자가 여자의 옷을 입지 말아야 한다. 참으로 이렇게 하는 모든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일이다. 새의 보금자리가 길이나 어떤 나무나 땅 위 네 앞에 있어 새 새끼들과 알들이 있고 그 어미가 그 새끼들과 알들을 품고 있을 때 너는 그 어미를 그 새끼들과 함께 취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그 어미를 정녕 보내고 그 새끼들을 취해야 하니 이는 네게 좋고 네 날들을 길게 하기 위함이다. 너는 새 집을 지을 때 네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사람이 떨어져서 네 집에 피를 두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씨 뿌리지 말아서 네가 뿌린 그 씨의 열매와 그 포도원의 소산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음, 너는 소와 나귀를 함께하여 밭을 갈지 말아야 한다.
너는 양털과 삼베로 같이 짠 옷을 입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가 입은 옷의 네 모퉁이에 술들을 만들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여자를 취하여 그녀에게 들어가고 나서 그녀를 미워하여 그가 그녀에 관한 비방거리를 만들고 그녀에 관한 나쁜 소문을 퍼뜨려 말하기를 이 여자를 내가 취하여 가까이 했는데 내가 그녀에게서 처녀성을 발견하지 못했다 하면 그 처녀의 부모는 그 처녀의 처녀성을 증명하는 것을 가지고 그 성문에 그 성의 장로들에게 나와서 그 처녀의 아버지가 장로들에게 말해야 한다. 내가 내 딸을 이 남자에게 아내로 주었는데 그가 그녀를 미워한다. 그래서 보라, 그가 비방거리를 만들어 내가 당신 딸에게서 처녀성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이 내 딸의 처녀성이다 하고 그들은 그 성의 장로들 앞에 그 옷을 펼쳐야 한다. 그러면 그 성의 장로들이 그 남자를 잡아서 벌해야 한다. 그들은 그에게 은 백 세겔을 벌금으로 부과하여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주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는 이스라엘의 처녀성에 관하여 나쁜 소문을 퍼뜨렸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녀는 그에게 아내로 있어야 하며 그는 평생 그녀를 내보낼 수 없다. 그러나 만일 이 일이 사실이어서 그 처녀성을 증명하는 것이 발견되지 않으면 그들은 그 처녀를 그녀 아버지 집 문 밖으로 나오게 하고 그 성의 사람들이 돌로 쳐서 그녀는 죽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녀의 아버지 집에서 음행하여 이스라엘 안에서 어리석은 짓을 행했기 때문이다. 너는 네 가운데서 악을 제거해야 한다. 어떤 남자가 남편이 있는 여자와 동침한 것이 발견되었을 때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는 둘 다 죽어야 한다. 그래서 너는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해야 한다. 남자와 약혼한 처녀가 있는데 어떤 남자가 성에서 그녀를 만나 그녀와 동침했을 때 너희는 그들 둘을 그 성문으로 나가게 하여 돌로 쳐서 그들은 죽어야 한다. 그 처녀는 그 성에서 소리 지르지 않는 일 때문에 그 남자는 그의 이웃의 아내를 욕보인 일 때문이다. 그래서 너는 네 가운데서 악을 제거해야 한다. 만일 들에서 남자가 약혼한 처녀를 만나서 그녀와 강제로 동침하면 그녀와 동침한 그 남자만 죽어야 한다. 그 처녀에게는 아무 일도 너는 행하지 말아야 하니 그 처녀에게는 죽을 죄가 없다. 왜냐하면 어떤 남자가 그의 이웃에게 일어나 사람을 죽인 것과 이 일은, 이 일은 같기 때문이다. 이는 들에서 그가 그녀를 만났을 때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를 질렀어도 그녀를 구원할 자가 없었기 때문이다. 어떤 남자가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만나서 그녀를 붙잡고 그녀와 동침할 때 그들이 발견되면 그녀와 동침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을 주어야 한다. 그리고 그가 그녀를 욕보였기 때문에 그녀는 그의 아내가 되어야 한다. 그는 평생 그녀를 내보낼 수 없다.
이십삼 장 어떤 남자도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지 말아야 한다. 그래서 아버지의 옷자락을 벗기지 말아야 한다. 고환이 상했거나 성기가 잘린 사람은 여호와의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한다. 혼혈아는 여호와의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고 그 십 대 자손도 여호와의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한다. 암몬인과 모압인은 여호와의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니 십 대뿐 아니라 영원토록 여호와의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한다. 왜냐하면 너희가 미츠라임에서 나올 때 길에서 빵과 물을 가지고 너희를 맞이하러 나오지 않고 너를 저주하려고 아람 나하라임의 프토르에서 브오르의 아들 발람을 고용한 일 때문이다. 음, 빌람이네요. 빌람을 고용한 일 때문이다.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빌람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너는 그들의 평안과 복을 네 평생 영원히 구하지 말아야 한다. 너는 에돔인을 가증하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는 네 형제이기 때문이다. 너는 미츠라임을, 미츠라임인을 가증하게 여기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너는 그 땅에서 나그네였기 때문이다. 그들에게 태어나는 자손은 삼 대에 여호와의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다. 내 여우, 어, 내 원수들에게 대항하여 진이 나갈 때 너는 모든 악한 일로부터 너 자신을 지켜야 한다. 밤일로 정결하지 않는 어떤 사람이 네 안에 있으면 그는 진 밖으로 나가야 하며 진 안으로 들어오지 못한다. 그는 저녁 때 물에 씻고 해가 질 때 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다. 변소는 너를 위하여 진 밖에 있어 있어야 하며 너는 바깥 거기로 나가야 한다. 말뚝이 네 무기 외에 네게 있어야 한다. 그래서 너는 바깥에 있을 때, 바깥에 앉을 때 그것으로 땅을 파고 네가 돌아갈 때 네 배설물을 덮어야 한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진 가운데 걸어가시며 너를 구하시고 네 원수들을 네 앞에 주시기 때문에 네 진은 거룩해야 한다. 그가 네 안에서 더러운 것을 보시고 네 뒤로 돌아가시지 않게 해야 한다. 종이 그의 주인에게서 네게로 도망했을 때 너는 그 종을 그의 주인에게 넘기지 말고 네 가운데 있는 네 성문 중 그가 좋아서 택한 한 곳에서 너와 함께 살게 하고 그를 억압하지 말아야 한다. 이스라엘의 딸 중에 신전 창녀가 있지 말아야 하고 이스라엘의 아들 중에 신전 남창이 있지 말아야 한다. 너는 창녀의 화대와 객값은 어떤 서원으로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집에 가져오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 둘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이기 때문이다. 너는 너 네 형제에게 이자를 받지 말아야 하니 돈이나 식량이나 이자에 상당하는 어떤 물건의 이자도 받지 말아야 한다. 너는 이방인에게는 이자를 받되 네 형제에게는 이자를 받지 말아야 한다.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차지하러 들어가는 그 땅에서 네 손이 수고하는 모든 것에 복주실 것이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정녕 서원을 할 때 그것을 갚기를 지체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것을 네게서 정녕 요구하시니 그 지체한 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일 네가 서원하기를 그만두었으면 네게 죄가 없을 것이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내 입으로 말하고 자원하여 서원한 대로 네 입술에서 나온 것을 지켜 행해야 한다. 너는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 네가 원하는 대로 배불리 포도를 먹을 수 있다. 그러나 네 통에 담지는 말아야 한다. 너는 네 이웃에 서 있는 곡식에 들어갈 때 네 손으로 이삭을 딸 수 있다. 그러나 낫을 네 이웃에 서 있는 곡식에 휘두르지는 말아야 한다. 이십사 장. 어떤 남자가 여자를 취하여 아내로 맞이했는데 만일 그가 그녀에게서 더러운 일을 발견하여 그의 눈에 그녀가 들지 않을 때 그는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써서 그녀의 손에 주고 그녀를 자기 집에서 내보내야 한다. 그리고 그녀가 그의 집에서 나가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었는데 그 다음 남자도 그녀를 미워하여 그녀에게 이혼 증서를 써서 그녀의 손에 주고 그의 집에서 그녀를 보내었거나 그녀를 아내로 취한 그 다음 남자가 죽었을 때 그녀를 보낸 그녀의 첫 남편은 그녀가 부정하게 되고 나서 그녀를 자기 아내로 다시 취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여호와 앞에서 가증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죄 짓게 하지 말아야 한다. 어떤 남자가 새 아내를 취했을 때 그는 군대에 나아가지 말아야 하고 나가지 말아야 하고 어떤 일도 맡지 말아야 한다. 자유로이 그는 자기 집에 일 년을 있어 그가 취한 자기 아내를 기쁘게 해야 한다. 맷돌이나 그 윗짝을 담보로 잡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목숨을 담보로 잡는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납치하여 그를 종으로 다루고 그를 판 것이 발견되면 그 납치범은 죽어야 한다. 너는 네 가운데서 그 악을 제거해야 한다. 악성 피부병의 환부에 관하여 잘 지켜 행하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그 레위 제사장에게 명령한 것을 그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모든 것대로 너희는 지키고 행해야 한다.
너희가 미츠라임에서 나올 때 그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것을 기억하여라. 너는 네 이웃에게 어떤 대여금을 꾸어줄 때 그의 담보물을 잡으려고 그의 집에 들어가지 말고 바깥에 서 있어야 한다. 그리고 네가 빌려주는 그 사람이 네게 그 담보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야 한다. 만일 그가 가난한 사람이면 너는 그의 담보물을 가지고 누워 자지 말아야 한다. 너는 해질 때까지 그 담보물을 정녕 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그러면 그는 자기 옷을 입고 누워 자면서 너를 축복할 것이다. 그리하여 그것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네 의가 될 것이다. 너는 네 형제나 네 땅, 네 성문들 안에 있는 나그네 중에 품꾼이나 가난한 자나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말아야 한다. 그날 해지기 전에 너는 그의 삯을 주어야 한다. 왜냐하면 그는 가난한 자이므로 그의 목숨이 그것에 달렸기 때문이다. 그가 너 때문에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면 네게 죄가 있을 것이다. 아버지들이 아들들 때문에 죽임을 당하지 말아야 하고 아들들이 아, 아버지들 때문에 죽임을 당하지 말아야 한다. 각 사람은 자기의 자신의 죄로 죽임을 당해야 한다. 너는 나그네와 고아의 재판을 치우치지, 치우치게 하지 말아야 하고 과부의 옷을 담보로 잡지 말아야 한다. 너는 내가 미츠라임에서 종으로 있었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구속하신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러므로 나는 이 일을 행할 것을 네게 명령한다. 네가 네 밭에서 수확물을 거둘 때 그 밭에서 한 곡식단을 잊어버렸으면 너는 그것을 취하러 다시 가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두어야 한다. 그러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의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너는 네 올리브 나무를 뗄 때, 떨 때 네가 떤 후에 가지를 살피지 말아야 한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두어야 한다. 너는 네 포도원의 포도를 거둘 때 네가 거둔 후에 남은 것을 줍지 말아야 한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두어야 한다. 너는 미츠라임 땅에서 종이었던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러므로 나는 네게 이 일을 행할 것을 명령한다. 이십오 장 사람들 사이에 송사가 있어 그들이 재판정으로 나아가서 그 재판관이 그들을 재판할 때 그 재판관은 의인을 의롭다 하고 악인을 악하다고 해야 한다. 악인이 매를 맞을 만한 사람이면 재판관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악행에 합당한 수로 그를 때려야 한다. 그가 사십까지 그를 때릴 수 있으나 더는 말아야 하니 이것들보다 더 많은 매를 때려서 네 형제가 네 눈에 가볍게 여겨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너는 타작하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아야 한다. 형제들이 함께 살다가 그 중 하나가 죽었는데 그에게 아들이 없으면 그 죽은 자의 아내는 외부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지 말아야 한다. 그녀 남편의 형제가 그녀에게 들어가서 그녀를 그의 아내를 취하여 그녀 남편의 형제로서의 의무를 행해야 한다.
그녀가 낳은 맏아들은 죽은 자기 형제의 이름을 세워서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지워지지 않도록 해야 한다. 만일 그 사람이 자기 형제의 아내를 취하기를 원하지 않으면 그 형제의 아내는 성문 장로들에게로 올라가서 말해야 한다. 내 남편의 형제가 자기 형제에게 이스라엘 안에서 이름 세우기를 거절하여 그가 내게 남편의 형제로서 의무를 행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성의 장로들은 그를 불러 그에게 말하면 그는 서서 말해야 한다. 저는 그녀를 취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장로들의 눈앞에서 그에게 다가가서 그의 발에서 신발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어야 한다. 그리고 그녀는 대답하여 말해야 한다. 자기 형제의 집을 짓지 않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행해진다. 그때부터 그의 이름이 신발이 벗겨진 자의 집이라고 이스라엘 안에서 불릴 것이다. 사람들이 함께 서로 싸울 때 한 사람의 아내가 자기 남편을 치는 자의 손에서 자기 남편을 구하려고 가까이 가서 그녀의 손을 내밀어 그의 생식기를 잡거든 너는 그녀의 손을 잘라버려야 한다. 네 눈이 불쌍히 여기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주머니 안에 큰 돌과 작은 돌을 가지고 있지 말아야 한다. 너는 네 집에 큰 에파와 에파와 작은 에파를 가지고 있지 말아야 한다. 완전하고 정확한 돌이 네게 있어야 하며 완전하고 정확한 에파가 네게 있어야 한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그 땅에서 네, 네 날들을 길게 하기 위함이다. 왜냐하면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기 때문이다. 불의를 행하는 모든 자는 가증하다. 너희는 미츠라임에서 나오는 길에서 아말렉이 네게 행한 것을 기억하여라. 아말렉이 그 길에서 너를 만나 네 뒤에 처진 모든 사람을 쳐 죽인 것을 기억하여라. 그때 너는 피곤하고 지쳐 있었고 아말렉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차지하라고 유업을 주시는 그 땅에서 주위에 있는 네 모든 원수로부터 너를 안식하게 하실 때 너는 하늘 아래에서 아말렉의 기억을 지워야 한다. 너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네, 이십오 장까지 읽었고요. 여러분 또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면서 또 하루 보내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